오늘은 계단과 행운에 관련된 역사적 사실들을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좋은 기운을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중간중간에 이번 주 로또와 관련된 강력 제외수를 숨겨놓았으니 보물찾기 하듯 찾으시고 도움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계단과 행운에 얽힌 역사적 사실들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1. 바벨탑과 피라미드. 고대 문명에서 계단은 하늘로 향하는 인간의 열망을 상징했습니다. 바벨탑과 피라미드는 이러한 상징의 대표적인 예로 계단 구조를 통해 신과의 연결을 시도했던 인간의 열망을 보여줍니다. 2. 불교와 계단. 불교 사찰에서는 계단이 종교적 수행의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경주 불국사의 청운교와 백운교는 계단을 통해 수행자가 깨달음에 이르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사례입니다. 3. 왕실 건축과 계단. 조선시대의 궁궐 건축에서는 계단이 왕실의 권위와 위엄을 드러내는 중요한 요소로 사용되었습니다. 경복궁 근정전의 계단은 화려한 조각과 장식으로 왕의 위엄을 상징하며 계단의 중앙에는 왕이 지나가는 어도가 설치되었습니다. 계단은 단순한 건축 요소를 넘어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다양한 상징적 의미를 담아왔습니다. 이야기 재밌게 감상하셨나요? 계단과 관련된 로또 번호는 43번입니다. 모두 행운 가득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